네, 현장에 오시면 이렇게 후레쉬 있어야 됩니다. 후레쉬가 있어야 되고, 이 앞을 이렇게 살펴보세요. 살펴보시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네, 벨트가 교환이 됐고요. 꼭 현장에 와서 하체를 한번 떠보세요. 딜러한테 차를 보러 오셨는데 시운전을 못하고 차를 구입하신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자살행위입니다. 자살행위. 난 차 그냥 막 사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차를 처음에 와서 시운전을 하기 전에 시동 걸어봐서 시동 소리가 좋고, 그 다음에 엔진을 봤을 때 누유가 안 보이고 벨트도 괜찮고 크게 뭐 거슬리는 소리가 엔진 떨림이나 이런 게 없다라고 하면 시운전을 해달라고 하세요. 시운전을 안 하고 차를 산다라고 하면 그건 자살행위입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시운전에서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 꼭 카센터 가서 차를 갖다 떠보세요. 떠서 밑에서 보면, 아, 난 차 볼 줄 모르는데, 아니 그러지 마세요. 그냥 밑에서 보면 녹슨 게 다 보입니다. 하체를 떠서 보면. 그래서 녹이 우리가 상식적인 선 안에서 녹이 많다라고 하면 그 차는 사시면 안 되고요. 10년 돼서 요 정도 녹은 있다라고 하면 그건 괜찮습니다. 뭐 녹이 아예 안 나는 차는 없으니까. 네, 상식선이 넘어간다라고 하면 사면 안 되고요. 또 한 가지, 이 엔진 카바, 이 밑에서 보면 엔진 카바 밑에서 이렇게 봤을 때, 위를 쳐다봤을 때 엔진 카바가 젖어 있는 게 있어요. 눈으로 안 보인다라고 하면, 젖어 있다라고 하면 엔진 오일이 어디서 새는 겁니다. 그거는 꼭 카바를 뜯어달라고 해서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딜러가 그런 걸 안 해준다라고 하면 그런 딜러한테 차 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최근에 저한테 연락 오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엔카에도 그 허위 매물이나 미끼 매물이 많지만 요즘에 유튜브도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많이 있어서 유튜브에 차량 사진을 다 찍어요. 유튜브에 올린 걸 보면 차 사진을 다 찍습니다. 찍는데 번호판 앞뒤는 가려서 보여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하체는 떠서 보면 그 차가 이 차인지 이 차가 그 차인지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아, 그 차 찍었구나 라고. 번호판을 공개하고 이 차가 이렇다 저렇다 한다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이 차를 팔겠다라는 얘기지, 공개 안 한다는 얘기는 글쎄요, 상대하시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현장에 나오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기가 힘들다, 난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때 이제 전문가한테, 믿을 수 있는 전문가한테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구입한 그랜저 HG, 네, 14년 각자입니다.
차량을 이렇게 보면 저는 그 그랜저 H가 완성도가 가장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관도 참 마음에 들고요. 가로보다 세로 줄무늬가 그릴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뒤쪽으로 오면 트렁크. 예, 저는 이 뒤 후면도 이 모양이 가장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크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55. 좀 길게 나오는 데는 59까지 나옵니다. 어차피 좌우 넓이는 똑같습니다. 근데 앞뒤로 이렇게 트렁크가 살짝 작은 거, 이게 한 가지 단점이라 할 수 있겠고요. 네, 옆으로는 뭐 1500, 길게까지 나오면 1500까지 나옵니다. 네, 일단 정비를 하러 들어왔고요. 하체에서 소리가 나서 노가다이 하고 링크하고 싹 다 교체를 하고 탈 겁니다. 네, 하부 쪽 누유는 전혀 없고요. 네, 언더 코팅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예, 뒤쪽 링크도 싹 수리를 해서 교체를 해서 탈 겁니다. 예, 그랜저 가스차는 이렇게 마후라가 전부 다 대부분이 15만 킬로 이상 된 차들은 이렇게 부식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차가 온도가 높기 때문에 15만 킬로 이상 넘은 차들은 대부분 이렇게 녹이 슬었다라고 보면 돼요. 그렇다고 저기 터진 건 아니고, 네, 상당히 오래 갑니다. 네, 라이닝도 없네요. 그래서 라이닝도 양쪽 다 교체를 하고, 네, 하부의 부식류는 싹 다 교체해서 탈 예정입니다.
아, 이거 까는 거고, 이거 까만 빼야 되는데. 아, 그, 맞네, 맞네. 그거 빼면 돼요. 이거는 빼야 돼, 이거.
네, 네, 지금 시승하고 있는 거, 시승이 아니죠. 제가 얼마 전에, 네, 보시면, 네, 22만 킬로를 넘었습니다. 지금 기름에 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게 LPG 차입니다. LPG. 네, 그랜저 LPG 차고요. 네, 3.0 LPG입니다. LPG다 보니까 제가 기름 측정을 한다고 가스를 안 넣고 지금 계속 불 들어올 때까지 달렸더니 불안불안하죠. 일반 가솔린 차들보다 주유소가 적기 때문에 LPG 차는 기름이 반 이상, 한 3분의 1 정도 남았다 싶으면 가스를 넣는 게, 예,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저처럼 하지 마시고요. 네, 지금 주유소에 왔습니다. 808원이네요. 네, 며칠 전에 넣었을 때가 758원. 며칠 만에 지금 가격이 또 올랐네요. 55리터 넣고 410km를 달렸습니다. 55리터 넣고 410km 정도. 예. 일단은 요렇습니다. 다시 오늘 주유를 하고요. 며칠 동안 또 몇 킬로를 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음번에는 불이 들어올 때까지 안 타고요. 적정량에서 한번 끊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49,800원 정도 들어갔어요. 저번에는 55리터, 요번엔 61리터. 네, 하지만 지금 808원으로 올랐네요. 그때는 760원대였던 것 같은데 며칠 사이에 지금 50원이 올랐습니다. 예, 주유를 가득했고요. 요대로 한번 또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가득 채우고 435km 뛰고, 예, 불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주유를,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유하고 나왔습니다. 네, 주유하는 금액이 지금 53,000원 나왔네요. 54,000원, 56리터. 56리터에 435km. 네, 그렇게 주행을 했네요. 그러면 56리터 435. 한번 리터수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랜저 가스차는 엔진 헤드 쪽에 그 열이, 그러니까 엔진 쪽에 고열이 많기 때문에 엔진 헤드 접합부 위에서 누유가 많이 생깁니다. 이 차의 고질적인 병인데 엔진 헤드 쪽, 네, 누유가 상당히 많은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구하실 때는, 그랜저 차를 구하실 때, 가스차를 구하실 때는 엔진 헤드 쪽에 누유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엔진 헤드 쪽에 누유가 발생을 하면 이 접합부 위에 볼트를 갖다가 새로 예, 재조립을 해서, 그러니까 엔진을 내려야 됩니다. 엔진을 내려서 헤드를 갖다가 열어서, 네, 누유를 잡아야 되는데 이 비용이 200 정도가 들어갑니다. 기본 한 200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봐서 뜯어봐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비용이 더 들어갈 수 있겠죠. 일단 기본이 200만 원이 시작입니다, 얘네는. 그래서 그 외 고장률이 가장 적은 차종 중에 하나예요. 가스차, LPG차, 그러니까 LPG차, 그 다음에 가솔린, 디젤. 이 차 중에서는 LPG차가 고장률이 가장 적습니다. 적고 친환경 엔진이고 친환경 연료고. 만약에 제가 차를 크게 타야 되겠다라고 하고 연비도 중요시 여긴다라고 하면 당연히 가스차를 타야 되는데 2.0 가스차는 힘이 약합니다.
뒤에서.
그래서 2.0 가스차를 타는 건 저는 크게 추천을 안 드리고요. 3.0 그랜저나 그랜저 HG, IG는 실내 공간도 넓고요. 전륜 구동으로서 승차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랜저 HG를 사시거나 IG를 가스차를 사신다라고 하면, 제가 지금 한 2주 정도 됐습니다. 몰고 다닌 지 2주 정도 됐는데, 연비는 제가 서울에서 태릉에서 수원 다니는 이 길, 하루에 한 120에서 130km 되는 길을 제가 한 2주 정도 다녀보니까 5만원 넣으면 한 440, 50 정도 타는 것 같습니다. 5만원에 440, 50이면 네, 상당히 연비로서 상당히 좋은 겁니다. 물론 100% 시내 주행만 한다라고 하면 가스차 타시면 안 돼요. 하지만 저처럼 주행거리가 좀 된다라고 하셨을 때는 네, 가스차가 상당히 만족감이 좋습니다. 힘이 없다, 뭐가 없다, 이거 전부 다 이상한 소리 들으신 분들이고요. 지금 이 차의 마력수는 235마력, 230마력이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230마력 넘어가면 힘이 절대 딸리지 않아요. 그리고 토크도 28입니다. 그러면 힘에 대해서는 절대 밀리지가 않습니다. 지금 나오는 2.0 소나타 K5가요, 토크가 한 20토크 정도 될 겁니다. 그거보다 토크가 8이 높아요. 마력수는 230이 넘어갑니다. 네, 힘은 두말하면 잔소리고 거기에 대해서 불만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큰 차의 연비를 생각한다라고 하고 주행거리가 많다라고 하면 무조건 가스차입니다. 가스차인데 가스차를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랜저, 돈 있으면 그랜저 IG를 사시면 되겠죠. 그러면 불만이 없으실 거고, 만약에 돈이 모자라서 가스차를 갖다가 산다라고 하면 그랜저 HG인데, HG를 갖다가 얼마대에 사셔야 되느냐, 제가 추천하는 가격대는 15만 킬로 이하의 1000만 원 언저리, 그러면 큰 돈이 들어가지 않고 잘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제가 가성비로 차를 구하려고 이 차를 갖다가 16만에서 20만 킬로 정도 되는 차를 갖다가 600에서 800에서 제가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차를 갖다가 인천과 그 다음에 수원과 차를 갖다 전부 다 데이터상에 마음에 드는 차를 한 20대를 봤어요. 20대를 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차는 엔진이 안 좋고요. 어떤 차는 미션이 튀고 또 다른 차는 잡소리가 많이 나고, 15만 킬로가 넘어가면 엔진 하체에 이렇게 우리가 보면 하부에 하부 lower arm이나 링크, 부식류가 대부분 금방 삭습니다. 삭고 소리가 납니다. 찌그덕 찌그덕 삐그덕. 15만 킬로 넘어가면 지금 이 부식류의 수명이 다 한 겁니다. 그래서 부식류를 교체하고 타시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있다라고 하면 16에서 20만을 고르시는 게 맞고요. 그래도 차 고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워낙 키로수를 많이 뛴 차들이 많기 때문에 엔진 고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오죽하면 제가 이 차를 고르면서 한 20대까지 봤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구간은 15만 킬로 이하의 1000만 원 정도의 예산을 잡는다라고 하면 차 가격만 괜찮은 차를 참 고를 수 있을 것 같고요. 돈이 없어서 더 밑으로 본다라고 하면 고생을, 아니면 발품을 좀 파셔야 됩니다. 발품을 파신다 하더라도 600이나 750 밑으로는 차가 거의 쓰레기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건. 그래서 그런 차를 사실 수도 있겠죠. 엔카보고 최저가 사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마음고생하실 확률이 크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가 이 차를 갖다가 구입을 해서 보려고 하다 보니까 16만, 20만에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20만 초반까지 보게 된 거고, 보다 보니까 엔진 소리가 너무 괜찮고 주행을 해보니까 물론 20만이 넘었기 때문에 하체류의 소리가 잡소리가 많이 났습니다. 링크 소리, 부식부식, 뿌득뿌득 여러 가지 소리가 났기 때문에 화면의 맨 앞부분을 보셨듯이 전체 화면 그 하부를 싹 교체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이나 이런 건 지금 상당히 괜찮고요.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서 이 차 괜찮은가 보다, 이상하다 할 정도로 좋아서 차를 끌고 공업사를 갔더니 하부를 떠봤습니다. 떠봤는데 이 차를 해야 되겠다 선택을 하고 차를 떠봤는데 이거 웬걸요? 차가 그 헤드 블록이 블록 쪽에 수리가 되어 있던 거예요.
누수로 인하든 뭘로 인하든 간에 엔진 헤드블록 쪽에서 네, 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싹 교체가 되어 있고, 네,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서 누유 한 방울도 없고, 엔진 소리가 왜 이렇게 좋나 했더니 수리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당연히 이 차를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었죠. 그래서 바로 선택을 하고 수리를 바로 진행을 하고, 그래서 제가 타고 다닌 지가 2주가 다 돼갑니다. 2주가 직접적으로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네, 큰 차에 이 정도 연비 나오는 차는 단연코 네, 그랜저뿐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K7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 좋으면 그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차를 마음에 들어 하기 때문에 이 차를 선택했던 거고, 예, 제가 이렇게 운행을 해보고 차를 골라보려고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골라보려고 눈을 떠봤더니 네, 800 이하, 700, 600이나 700대에서는 차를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고 800만원 넘어서 900이다 라고 하면 발품은 좀 팔아야 되고요. 1000만원 정도다 라고 하면 어렵지 않게 나쁘지 않은 차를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전화로 주셔서 상담을 한 다음에 저하고 대화를 해서 아, 이 사람한테 맡기면 되겠구나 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의뢰를 받고 진행을 합니다. 근데 무턱대고 문자만 이렇게 넣어서 어떤 거 어떤 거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이렇게 문자만 넣는다라고 하면, 저하고의 상담이 없이 그렇게 문자만 넣는다라고 하면 일을 진행을 안 합니다. 충분히 저하고 상담을 해서 제가 고객이 상대방이 원하는 게 어떤 차고 어느 정도 예산을 갖고 있고 어떤 차를 골라서 타려고 생각하는지 제가 알아야 구해드리기 때문에 저하고 먼저 상담을 하시는 게 1번이고요. 그래서 서로 마음이 맞는다라고 하면 두 번째는 문자로 원하시는 차종과 네, 옵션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급하지 않다라고 해서 뭐 두 달, 석 달 후에 차를 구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니요. 1주, 2주, 2주 안에 웬만하면 구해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옵션이 까다롭거나 특이한 색깔이거나 특히 흰색이요. 예, 그런 차를 찾는다라고 하면 아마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그런 건. 그래서 이렇게 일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마 지금 앞으로도 더 일주일 정도 더 차를 갖다 더 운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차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 차를 원하시는, 지금 타고 다니는 제 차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네, 그때 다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제가 차종을 베라크루즈, 모하비, 그 다음에 그랜저 가스, 네, 그 다음에 제네시스 G80 요런 쪽으로 지금 차를 갖다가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을 구해드리고 있어요. 뭐 중고차 딜러가 차를 여러 차종을 하긴 하지만, 예, 중점적으로 이 차를 갖다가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건 항상 댓글이나 문자나 전화로 주시면 전화가 가장 빠릅니다. 네, 요렇게 오늘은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항상 응원의 댓글 주셔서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주신 분들 일일이 제가 바로바로 연락 못 드린 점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항상 하시는 일, 예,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2021년입니다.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